감성적인 테너 보이스와 인상적인 연주 스타일을 자랑하는 유명 가수 손태진이 이십팔 일 방송되는 리얼리티 예능 신랑교실에 출연을 앞두고 있다. 이번 등장은 팬들의 큰 관심과 기대를 불러일으켰다. 신랑클래스 프로그램은 결혼 생활에 필요한 기술을 미래의 신랑에게 준비시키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손태진이 전혀 새로운 역할로 자신의 매력과 끼를 뽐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청중은 그가 요리, 재무관리 등과 같은 실생활 기술을 배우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손태진은 세련된 외모와 무대 매너로 대중들의 많은 사랑을 받아왔다. 그는 독특한 목소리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세련미와 유머 감각으로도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번 쇼에 출연한 그의 모습은 그의 능력과 성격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된다. 실제 상황과 일상의 도전을 통해 손태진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는 데 중점을 둘 예정이다. 이를 통해 팬들은 그에 대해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결혼 생활에 대한 유용한 정보도 제공할 수 있다. 특히 이번 프로그램의 손태진의 출연으로 프로그램의 교육적, 예능적 내용이 더욱 풍성해질 예정이다. 주목되는 점은 신랑님의 수업이 지식 전달에 그치지 않고 시청자들에게 손태진의 일상을 현실적이고 유머러스하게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다는 점이다. 이는 확실히 팬들이 자신의 아이돌과 더 가까워진 느낌을 갖게 할 것입니다. 대중의 기대가 크다. 손태진이 방송에서 어떤 새로운 실력과 면모를 선보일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특히 매회 방송을 통해 그의 세련되고 유머러스한 성격을 선보일 예정이다. 프로그램의 엔터테인먼트와 교육이 결합되어 시청자에게 풍부하고 매력적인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손태진의 팬층을 확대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연예계에서 그의 명성과 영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의 상호작용과 연기는 프로그램의 내용을 풍부하게 하고 매력을 높일 것입니다. 이렇듯 팬들은 손태진의 신랑교실 출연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임이 틀림없다. 이 글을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